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십삼 년식 현대 포터투 파워게이트 슈퍼캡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십구만 팔천구백오십일 킬로미터, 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 성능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 구월 십일 출고 이천십삼 년식 주행거리 십구만 팔천구백오십일 킬로미터, 케이비 손해보험으로 성능보증보험사 제휴가 되어 있고요. 차량 문제가 생겼을 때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안으로 케이비 손해보험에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단순 수리 있으면 사고 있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본넷 휀다, 뒤 휀다, 운전석 문, 앞판넬 이렇게 교환이 됐고요. 뭐 아주 큰 사고는 아니고 엔진룸까지 먹은 사고는 아니고요. 단순 접촉사고가 몇 건 있었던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네요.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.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, 여기 실린더 블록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고요. 뭐 다른 부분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. 이 정도 연식에서는 따로 누유 수리를 안 하면 거의 누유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정면 측면 사진, 후측면 사진, 이제 파워게이트고요. 전면 사진, 후면 사진. 휠 타이어 상태 다 좋아 보이고요. 휠에는 이제 기스가 좀 있어 보이네요. 엔진룸, 내비게이션, 주행거리 십구만 팔천구백오십사 킬로미터, 오토미션, 조수석, 운전석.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. 파워게이트 리모컨이고 배터리. 네, 우선 이렇게 파워게이트 내린 모습까지 이렇게 찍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십삼 년식 현대 포터투 파워게이트 슈퍼캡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십구만 팔천구백오십일 킬로미터, 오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